근데 이거 보니까 우리 옛날 생각난다, 그치?
야, 이따이가. 나 고민이 있는데 일단 들어봐봐.
뭔데, 뭔데?
네 규환이 알지? 내가 요즘 걔한테 관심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? 어떡하지? 니 그런 거 잘 알잖아. 좀 도와줘.
내가 그런 것도 전문이지. 요즘에 여자는 소극적이면 안 돼. 소극적이면 언제 친해지고 언제 고백하고 언제 결혼을 해. 일단 먼저 무조건 들이대봐.
인사는 작업의 기본.
안녕.
만나면 무작정 인사부터 해.
안녕? 안녕. 안녕.
오늘 점심 뭐 했어?
뭐야, 니가 찾아봐.
너 오늘 왜 이렇게 까칠해?
수도 있지.
안녕.
아, 아니.
야, 박소야! 완전 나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거지? 야, 너 이번에 근데 시험 잘했어? 나 완전 망했잖아. 1번 문제부터 그냥 아주 그냥. 야, 이거 같이 가자. 아니야? 나중에 봐. 같이 가.
아, 뭐 그런 걸 실패하냐. 황신의 걔도 참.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가자, 우리.
아, 이건 내가 반석이 꼬실 때 썼던 건데 걔가 좋아할 만한 간식은 몰래 챙겨줘봐.
야, 네가 좀 찾아봐, 그냥.
그런 거 알려주면 좋잖아.
아, 진짜.
어? 이거 뭐지?
이게 뭐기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. 나 먹으라고 준비한 거 맞지? 잘 먹을게.
야!
아, 진짜 황신은 안 되겠다. 이게 진짜 최후의 방법이야.
반석이가 이거에 완전 넘어왔거든. 둘이 공부하다가 아픈 척을 해서 관심을 한번 끌어봐.
아, 머리야.
괜찮아?
아, 괜찮은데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누가 병원에 좀 데려다 줬으면 좋겠는데.
야, 박소야, 너 많이 아파? 야, 내가 그러게 너 감기 걸린다고 그렇게 짧게 입고 다니지 말라 그랬지? 가자. 병원 데려다 줄게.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.
아, 괜찮아. 미안해할 필요 없어. 가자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, 다 망했다. 이제 기환이랑 잘 될 일은 없겠지? 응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 아, 나 규환인데, 소연아, 나 지금 너 집 앞인데 잠깐 나올 수 있어?
어, 그래.
아, 알겠어. 빨리 와.
아싸, yes!
근데 니 그때 나한테 관심 1도 없었는데 왜 고백했어?
아, 몰라도 돼. 너 근데 걔랑 친해?
응? 누구 소연이? 야 완전 친하지. 아까 인사하는 거 못 봤어? 내가 소연이랑 완전 학기 때부터 소연이가 나 좋다고 아주 그냥 따라다니면서.
귀엽다.
야 어디가? 너 내가 듣고 있냐? 야!
이게 뭐지?
어? 이게 뭐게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. 나 먹으라고 준비한 거 맞지? 잘 먹을게.
야!
아, 진짜 황신해.
야, 안 친해. 이거 내 거야.
야, 니 단 거 싫어하잖아.
몰라, 오늘 또 좋아할 거야. 아, 잠깐만.